<clears throat> 오늘 제가 어, 안내해드릴 제품들은 츄어블 오메가쓰리, 그리고 츄어블 칼슘, 그리고 세라베베 세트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제품은요, 키즈 츄어블 오메가쓰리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음, 오메가쓰리를 아이들이 먹을 수 있도록 비린맛도 없애고 맛있는 물고기 모양과 상큼한 레몬 맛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어, 오메가쓰리라고 하면 생선에서 등푸른 생선에서 추출한 그 성분인데요. 불포화 지방산이긴 하지만 어, 먹이사슬의 위로 갈수록 중금속 함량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먹이사슬의 아래에 있는 생선들을 골라서 그 중에서도 작은 정어리와 멸치에서만 추출한 오메가쓰리를 사용했기 때문에 비린맛이 적고 어, 중금속으로부터도 안전한 제품으로 만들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애터미답게 아주 꼼꼼한 정제 과정을 통해서 만든 게 정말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고품질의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의 함유가 되어 있는데 이게 합이 애터미는 오백 밀리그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두뇌 구성과 어, 혈관 건강에 아주 중요한 음, 성분인데요. 어, 불포화 지방산이라서 체내에서는 충분히 만들어지지가 않아서 반드시 우리는 섭취를 해서 어, 먹어줘야 하는 성분인데, 이것을 우리가 식품으로 먹는 데는 어, 정말 많이 먹지 못하기 때문에 어, 우리는 건강기능식품으로 먹어주어야 하는데요. 어린아이들도 예외는 아닌 게 이게 애들한테 들어갔을 때는 뇌와 시각 기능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요. 한창 성장기인 아이들한테도 필수적인 영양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디에이치와 이피에이의 기능을 따로 제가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디에이치에이 같은 경우에는 기억력, 암기력 향상에 효과가 좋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은 공부를 하면서도 머리를 계속 많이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뇌 향상에도 좋고요. 시력 건강과 항염증, 항알러지 작용이 있어서 아토피 질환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피에이 같은 경우에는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여서 혈행을 원활하게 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그래서 우리가 징코앤 낫또와 함께 오메가쓰리를 먹어주면 팔, 다리 저린 것도 많이 원활해지잖아요. 그리고 혈관벽에 있는 나쁜, 나쁜 콜레스테롤을 체외로 배출시키면서 우리 몸의 청소 역할까지 함께 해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쓰리는 하루 권장량이 최소 오백 밀리그램에서 최대 이천 밀리그램까지 볼 수 있는데요. 저희 애터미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 오메가쓰리에는 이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이 오백 밀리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리뉴얼이 되면서 그 물고기 모양의 껍질을 타피오카 전분으로 만들어서 더욱 맛있어지고 쫄깃쫄깃한 식감으로 젤리처럼 아이들과 함께 섭취할 수 있고요. 하루 두 번 두 알씩 총 네 알을 먹으면 오백 밀리그램의 어, 오메가쓰리 성분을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나 애터미는 설탕과 합성 감미료, 합성, 합성 착색료는 없고요. 어, 요게 제가 이번에 요거를 준비하면서 처음 알았는데요. 원액만 톡 터트려서 젤리를 뱉어내기도 하지만 그 원한다면 기호에 맞게 탄산수 같은데 얘를 풀어서 먹으라고요. 먹, 먹을 수도 있다고, 어, 섭취 방법이 나와 있더라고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장기 아이들한테 제일 좋고요. 사실은, 어, 한 세네 살쯤부터도 먹을 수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하루 네 캡슐에서 많게는 아까 제가 이천 밀리그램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린아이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이 먹으면 코피가 날 수도 있다는 염려가 있기 때문에 저는 한 여섯 알 정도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요거는 원래는요, 하나 가격에 이만 천 원에 칠천오백 피브인데요. 이번에 행사로 네 개를 주문하시면 피비가 만 오천 피비를 더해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비율의 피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츄어블 칼슘입니다. 어, 제가 저번에 트리액티브 칼슘으로 했었는데요. 요거는 칼슘 함량이 트리액티브 칼슘보다는 한 절반 정도가 낮게 나왔고, 아이들이 알약이 아니라 씹어먹는 사탕, 뭐 캔디류처럼 간편하고 재미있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간식처럼 주시기 참 좋은 제품입니다. 저희는 칼슘이라고 해서 칼슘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칼슘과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D, 비타민 K가 다 함께 같이 들어 있습니다. 요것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섭취해 주셔야 칼슘이 제대로 흡수가 되고요. 어, 추가적인 비용 발생 없이 하나로도 충분히 칼슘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애터미 츄어블 칼슘은, 어, 유청 칼슘으로만 되어 있는데요. 우유를 원심 분리하여 얻은 유청에서 칼슘 성분만을 뽑아내서 만든 제품이고, 어, 체내 흡수율이 높기 때문에 칼슘 보급에 우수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원활하게 흡수를 하기 위해서 칼슘과 마그네슘의 비율을, 어, 이 대 일로 황금 비율로 넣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한 리서치 통계 조사에서요. 그 우리나라 모든 성인이든 아동이든 모두에게 부족한 영양소가 일 위가 칼슘이래요.
권장 섭취량이 한참 못 미치게끔 섭취하고 있다. 칼슘을 섭취할 수 있는 급원이 보통은 뭐 멸치나 우유 이런 것들인데 그게 섭취량이 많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아기 때부터 노인 때까지 칼슘은 꼭 필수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영양소인데요. 여기 보시면 첫 번째가 권장량 섭취 대, 권장량 대비 섭취율이 제일 낮은 게 칼슘이고, 두 번째는 권, 대부분의 연령에서 칼슘을 모두 낮게 섭취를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어, 전 연령에서 필요한 칼슘 섭취량, 권장 섭취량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많은 양의 칼슘을 먹어야 합니다. 아까 제가 저희 츄어블 칼슘 같은 경우에는 하루 두 알을 먹으면 이백십 밀리그램으로 섭취를 가능한데요. 여기에 나온 대로 먹으려면 굉장히 많이 먹어야 하니까 아이들이 많이 먹으면 뭐 탈나진 않을까 걱정하시지 말고 맛있게 먹는다면 먹고 싶은 만큼 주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특히 성장기에 급속도로 성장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때 칼슘의 섭취가 부족해버리면 뼈가 탄탄하지 않게 밀도가 약해지면서 길어져 버려요. 그러면 빨리 골다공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성인이 되었을 때 내가 뼈가 어렸을 때부터 탄탄하게 어, 자란 게 아니라 좀 부실하게 자랐다면 골다공증도 빨리 올 수 있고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뼈가 더 잘 부러진다던가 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꼬박꼬박 꾸준히 저희 나이 때부터 엄마 아빠 세대까지 칼슘은 꼭 챙겨 먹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한, 그 칼슘을 섭취하실 때는요, 어, 홍차나 코코아나 탄산이나 커피류 같은 카페인이 들어가 있고 인이 많이 들어있는 성분은 피하셔야 합니다. 탄산은요, 탄산 음료뿐만 아니라 맥주처럼 탄산 자체가 어, 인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어, 칼슘을 섭취할 때는 가급적 피해 주시고 시간차를 두고 섭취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성장 발육이 필요한 청소년도 먹어야 하지만 갱년기, 임산부, 수유기 모든 중장년 노년층 어, 전 연령대에서 다 꼭 필수적으로 드셔야 하는 제품입니다. 는 네 개 하시면 원래는 칠천오백 피비인데, 아, 삼만 피비인데 이거 역시 사만 오천 피비로 피비를 업 시켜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제품은요, 세라베베입니다. 이거는 최근에 한번 리뉴얼이 됐었죠. 아이들은 피부가 워낙 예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어, 무엇을 쓰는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어, 어, 그만큼 면역력도 낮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물건, 어떤 제품으로 우리 몸을 케어해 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요거 하나만 있으면 우리 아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케어할 수 있는데요. 샴푸, 바스부터 크림까지 약산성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세라마이드, phytosphingosine, natural 에이치지, 몰로키아이 추출물, 그리고 후레쉬 연꽃 추출물에다가 락토바실러스 콩 발효 추출물이 다 세 가지 모두 들어가 있어요.
시간에 피곤한 시간이라서
음, 세라마이드나 phytosphingosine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요.
본인이 보고 싶은.
피부 손실을, 어, 피부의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어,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추럴 에이치지라는 경, 어, 는 요 세 가지 성분이 한꺼번에 이제 발효시켜 만든 성분으로 강력한 보습력과 피부 진정 효과를 제공하는 어, 저희가 애터미의 성분, 물, 그 원료입니다.
엄마.
그리고 마, 그 락토바실러스 콩발효 추출물 같은 경우에는요, 어, 유산균 발효도 같이 되어 있고 피부에 탄력, 탱탱하게 탄력을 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항상 피부가 그 탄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컨디션을 도와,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성분이고요. 어, 자연 유래 성분을 역시나 넣어놔서 어, 피부 보습, 피부 생기, 진정, 피부 케어까지 효과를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얘기를 했는데요. 아, 그럼 애기만 발라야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어른들도 내가 피부가 좀 예민하다, 많이 건조하다 하시면 충분히 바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독일 더마테스트 별 다섯 개인 excellent 등급을 받았고요. 민감성 피부 자극 실험, 눈 주위 자극까지도 통과했고요. 어, 이더블유지 제로 성분, green all green 등급으로 만들었고 allergy free, 그리고 유해 성분도 없고 합성 색소도 아예 없이 엄마니까 엄마가 안, 안심하고 아이를 쓸 수 있게끔 엄마의 마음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그리고 샴푸 and bath 같은 경우에는 계면활성제 저희가 경피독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역시나 식물성 천연 계면활성제로 사용을 했고요. 애터미 세라베베 로션과 크림 같은 경우에는 몸, body하고 얼굴까지 함께 바를 수 있습니다. 로션 같은 경우에는 마치현 병풀, 이게 피부가 예민하고 울긋불긋하고 썩나 있을 때 정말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성분인데요. 이게 같이 들어가 있고 건조한 부위나 진정이 필요한 부위에 발라주라 라고 하, 하고 있고요. 크림 같은 경우에는 시어버터랑 판테놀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 피부 장벽 강화와 탄력, 어, 탱탱해 보이도록 할 수 있는 보습 강화 제품입니다. 역시나 그 관련된 설명입니다. 요거 세트는요, 저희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만 사천삼백 피비인데 이번 어, 행사 기간 동안 두 세트 하면 피비를 사만 삼천 피비까지 업시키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찾아주시고 홍보 많이 하셔서 꼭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